어? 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요. 제가 공식 계정이 갑자기 추천에 뜬 거예요, 제 피드에. 그래서 봤더니 여기 보면 OK Street High Coming Soon 적혀져 있잖아요. Street High School이라는 학교가 새로 나온다 하는데 다른 유저들의 반응을 보니까 외국 분들도 그렇고 한국 분들도 그렇고 다들 너무너무 기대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공식에서도 많이 밀어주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그와 관련된 투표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 친구로 할게요. 뜻을 모르겠으니까. 클-, 수업이 시작돼 기대되니? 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체육이랑 공부인가? 저는 체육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예전도 그렇고 내가 저질 체력이라 그런가? <laughs> 음, 락커 안에 뭐 있냐고 묻는 것 같아. 락커 안에 파스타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 밥이 락커 안에 도시락이 들어있는데 그 도시락 안에 파스타 들어올 수도 있잖아. 오, Spooky 벤-, 번들? 새로 나온 이거 영상을 봤는데 할로윈 때 기념으로 가구팩을 합쳐놓은 것 같던데 할로윈 기념 가구팩 또 나오면 좋겠다. 저번 연도 할로윈 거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어... 못 알아듣겠다. <laughs> 영어가 너무 어렵네. 공부 좀 해올게요, 제가. 언어 어떤 타입이 좋냐? 이게 뭐지? 오케이. 음... 아, 이거, 아니, 진짜. 아니, 예전에는 그래도 영어 해석을 할 줄은 알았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번에도 했던 것 같으니까 이제 넘어가고. 제가 오케이 그거 학교 나오면은 바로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